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아, 우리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볼 건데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쉿, 잘 들어보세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아, 우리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어, 얘들아, 예수님께서 맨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다니시기 전에 예수님은 제일 먼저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을 찾아가셨어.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머리 위에 이렇게 물을 부었거든. 그런데 얘들아, 이렇게 머리에 물을 붓는 행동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요, 우리 다 같이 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 세례. 어, 얘들아, 이 세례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 하면 이렇게 머리에 깨끗한 물을 부으면서 이 사람은 하나님이 세우신 소중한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어, 이런 의미를 담아서 머리에 물을 부었던 게 바로 세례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얘들아, 예수님께서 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 저기 하늘에서 큰 목소리가 들렸는데 누구의 목소리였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가 너를 기뻐한단다. 자, 얘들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그냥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 그런데 얘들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예수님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우리 오늘 배운 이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맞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야. 우리 친구들도 꼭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잘 믿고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얘들아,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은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누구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같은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인 거야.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배운 이 성경 말씀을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한번 읽어보자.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말씀을 읽어볼게요. 전도사님 따라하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마가복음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자, 얘들아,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같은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이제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고 예배를 마칠 거예요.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로, 또 예수님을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 고백하는 그런 소중한 믿음이 우리 친구들에게 꼭 생기기를 전도사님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내일도 이렇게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그럼 내일 만날게요. 주님이 하십니다.